네.
그러면 오늘 광래 형님으로 불러드릴까요?
어, 좋아요.
네.
괜찮아요.
저는 말씀을 먹기 전에는 밥을 먹지 않습니다.
와. 거의 지금 설교를 들은 것 같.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이러면 안 되는 건데.
아니요, 너무 너무 좋아요.
아야, 안 좋은 것 같아.
오늘 특별히 여름 수련회 앞두고 기획한 두 분한테 요리해드릴 건데 뭘 해드리면 좋을지 한번 검색해볼게요. 목사님 진짜 해처럼 밝게 웃으시는데요? 빛이 있으라. 아, 목사님 산 좋아하시나 보다. 혹시 자연에서는 어, 좋은 기운을 얻죠. 언니도 산 좋아하시는구나. 산, 두 분 다 산 엄청 좋아하시네. 저희 수련회 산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 모든 것을 가진 자니까 모든 것을 가진 자, 모든 것을 가진 자? 가진, 가진 자, 가지. 가지 라자냐? 그러면 저희 가지 라자냐를 한번 만들어서 해드릴게요. 이쪽으로 와주세요. 두 분 식사하셨어요?
아직 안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가지 라자냐를 해드릴 거거든요.
어디 가게요?
아, 그 언니는 사, 섬기시는 사역 있나요?
네, 저는 새가족반을 섬기고 있고요. 올해 서른셋인데요.
와,
목사님도 이 공생애를 끝마치시고 승천하신 때가 이제 서른셋이셔서 목사님이라네요, 제가.
목사님이요?
뭐 목사 임광래 훨씬 더 이렇게 좀 익숙해져 있는? 근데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면 교회를 출근하는 거 빼놓고는 저도 성도로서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밸런스 게임을 저희가 준비를 해봤어요. 그 요나처럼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지내기 대 사자 굴에서 하루 지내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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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지내기. 우리 집이 완도잖아요.
<laughs>
저는 사자굴에서 하루요. 그 사자가 문다는 전제가 있나요?
네, 이빨이 되게 많아요. 그러면 또 다음 질문 한번 해볼게요.
문제 더 안 해요? 밸런스 게임 더 해주세요.
<laughs> 여기 밸런스 게임 하러 오셨어요?
아니 뭐 재밌는데 계속 하면 해야지.
목사님, 안 돼요. 저희 홍보해야죠. 고린도 후서 말씀 정하신 이유가 혹시 뭐예요?
그 전까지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수련회를 생각해 보면 공동체에 좀 많이 좀 집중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마음 한뜻, 그 다음에 서로 사랑하라. 그래서 코로나 기간 동안에 특별히 이제 우리가 어, 공동체에 집중하는 그 시간들을 많이 가졌었는데 이제 이 집약된 힘들을 밖으로 좀 배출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신경 쓰고 다른 데를 좀 섬겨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가장 역동적으로 선교를 하고 다른 사람을 섬긴 성경이 뭘까라고 생각해 보니 그게 이제 바울 서신이었고, 바울 서신 중에 고린도 후서가 생각이 났어요. 고린도 후서 말씀을 통해서 이제 두 가지, 하나는 우리가 어떻게 위로를 받고 있는지, 우리가 무엇을 누리고 있는지, 또 하나는 그러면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전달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을 해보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고린도 후서를 결정하게 됐어요.
그리고 제 지금 청년의 때를 돌아봤을 때, 어, 부어도 부어도 차지 않는 무언가가 있는 것 같은 거예요. 늘 좀 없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비교하고 내 자신을 좀 낮게 평가절하하며 살아갈까. 근데 그게 나의 문제가 아니라 이 공동체와 이 세대의 어떤 과제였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도대체 바울은 핍박받고 옥에 갇히고 매맞고 굶고 잠도 못 자는 상태였는데 왜 다 가졌다고 했을까? 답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생각을 내렸고, 그러면 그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라는 걸 난 인정할 수 있는가를 고민을 하다가, 아, 이 고민을 공동체에서 다 같이 한번 해보면 좋겠다 그 생각을 해서.
그러면 이제 먹으면서 얘기할게요.
너무 좋아요.
어, 좋죠.
박수!
와, 박수, 박수, 박수.
두 분 산 좋아하셔가지고 건강식으로 한번 해봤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수련회 키워드 세 가지씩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모든 것, 주제에 맞게 모든 것, 부요함, 감사.
여기에 더해서 헌신. 사천 년 우리나라 역사 중에서 지금이 어떻게 보면 가장 잘 나가는 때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이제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평가하기를 헬조선이다, 늘 부족하다, 또 늘 뭐가 없다라는 거죠. 이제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에 대한 감사가 우선이고, 그러면 그 감사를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그것은 다른 사람하고 나눌 때 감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을 누구랑 나눌 것인가? 그러려면 이것은 이제 헌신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지금 설교를 들은 것 같아요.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이러면 안 되는 건데.
아니요, 너무, 너무 좋아요.
아야, 안 좋은 것 같아.
이번에 청년들한테 기대하는 포인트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감사를 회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두 번째는 어, 우리가 그 모든 것을 가진 자라는 걸 시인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음.
네, 마지막으로는 그 예수를 가진 그 부요함을 세상에 흘려보내자.
여기에 더해서 장기 선교사, 바라기는 더 많은 장기, 단기 선교사들이 많이 나와서 열방을 향해서 복음을 두고 나가는 우리 공동체가 되면 좋겠다.
살짝 스포를 한번.
한 끼를 준비하고 있어요.
아, 그 밥만 드시러 오시면 안 돼요?
<laughs>
미리 명칭을 말해도 되나? 가 준비 중에 있습니다.
와, 저도 수련회에 참여하는 한 사람으로서 어, 기획 의도나 방향성, 키워드 이런 여러 가지가 되게 궁금했는데 음, 효자손처럼 이렇게 긁어주셔가지고 저도 좀 시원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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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가시면 돼요.
네?
어, 이거 다 먹고 가야지.
가시면 돼요. 아!
먹고 갈 거야.
더 드실 거예요?
어, 다 먹고 가야죠.
어, 예요.
음료수도 시켜주세요.
아, 음료 샘터로
아, 콜라 먹고 싶어요.
가세요, 제발.
다 먹고 갈까?